자, 앞기관 뒷바퀴 구동방식 에프알에 대한, 에프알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을 고르라고 합니다. 추진축이 반드시 필요하지요. 뒤로 동력을 보내야 되니까. 전륜에 사용되는 부품에 대한 피로도가 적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전륜에 사용하는 부품에 대한 피로도가 적다. 앞바퀴가 뭐 하는데? 구르고 만약에 조향까지 하는 에프에프 방식에서는 전부 다 앞쪽에 다 편중되어 있잖아요. 일반 승용차가 앞 타이어가 훨씬 빨리 닳는 이유가 뭔데? 얘는 구르는 역할도 하지만 뭐까지? 조향까지 같이 하잖아. 그러니까 피로도가 앞쪽에 훨씬 더 많이 편중됐으니까 마모도가 빠르잖아요. 교환 조기도 짧게 들어가야 되고. 그에 반해서 에프알 같은 경우는 뭐예요? 앞바퀴는 뭐야? 조향하는 것만. 조향의 피로도 가져가. 뒷바퀴 뭐 구르는 피로도 가져가. 이 피로도를 둘이 나눴잖아요. 어, 그러니까 편중되지 않고 앞뒤 나눴기 때문에 전체적인 피로도가 적다라고 표현이 된 겁니다. 자, 차속이 높은 상태에서 급선회 시, 급선회 시 understeer 현상이 일어나기 쉽다. 말 나온 김에 합시다. 자, 내가 이런 음, 도로를 우회전하고 있습니다. 자, 우회전하고 있을 때, 우회전하고 있을 때 내가 가려고 하는 방향으로 쭉 진행이 되는 것을 뭐라고 하느냐? Neutral steer라고 합니다. Neutral steer. 자, 그 다음에 내가 주행을 하려고 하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이 감겨서 들어오는 이 선, 이런 성향을 뭐라고 한다? 조향이 많이 되었잖아요. 그래서 뭐라고 한다? Oversteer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럼 반대로 어, 내가 원하는 것보다 조향이 덜 돼서 원심력에 의해서 바깥으로 이렇게 튕겨서 나가는 현상. 뭐야? 조향이 많이 안 됐죠. 얘를 뭐라고 하느냐? Understeer라고 표현을 합니다. 자, 에프에프 방식에서는 에프에프 방식에는 뭐 구르고 조향까지 하기 때문에 슬립이 많이, 전륜에 슬립이 많이 생겨서 어떻게? Understeer 현상이 많이 일어납니다. 어디에서? F, F 방식에서. 그리고 어, 에프알 방식에서는 어떻게 되는데, 앞바퀴는 조향이 되고 뒷바퀴가 앞으로 구르기 때문에 항상 이렇게 감아 도는 회전하는 성향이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얘를 주행할 때도 마찬가지 급선회하면서 주행하게 되면 이런 현상이 그대로 나타나게 됩니다. 어, 이건 뭔데? Oversteer다. Oversteer는 뭐? 에프알 차량에서 주로 많이 나타나는 현상이다. 이렇게 기억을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사륜 같은 경우 neutral steer 나올 확률이 많다는 얘기죠. 네 바퀴 다 구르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그래서 여기서 지금 얘기한 거는 뭐다? 에프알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을 고르라고 했고, 차속이 높은 상태에서 급선회 시 뭐? Understeer 현상이 일어나기 쉽다. 틀렸네요. Understeer는 뭐라고 했는데? F, F 방식이라고 얘기했잖아요. 삼 번. 음. 변속기의 모양이 둥글지 않고 나팔, 확, 확성기 형에 가깝다. 앞쪽에 엔진 있어. 앞쪽에 엔진 있고 어떻게 뒷바퀴를 구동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최대한 변속기를 낮고 길게 가져가야 되죠. 왜? 그래야지 뭘 줄일 수 있는데 뒤쪽으로 가는 축, 추진축 길이를 짧게 가져갈 수 있거든요.